오늘은 군인과 행운에 관련된 실화를 얘기해볼까 합니다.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좋은 기운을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중간중간에 이번 주 로또와 관련된 강력 제외수를 숨겨놓았으니 보물찾기 하듯 찾으시고 도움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바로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. 군인과 행운에 관한 몇 가지 흥미로운 실화를 소개해드릴게요. 일. 천구백칠십 년대 비행기 납치 사건. 천구백칠십 년대에 실제로 발생한 비행기 납치 사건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 사건에서 공군 중위가 비밀 작전에 투입되어 납치된 비행기를 무사히 착륙시키기 위해 치열한 심리전과 액션을 펼쳤습니다. 이 사건은 영화 굿뉴스로도 제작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. 이. 박태주의 이야기. 박태주의 이야기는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에 발생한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. 박태주는 상관의 명령을 따르기 위해 시해 사건에 연루되었지만 자신의 원칙을 지키며 법정에서 싸웠습니다. 그의 행운은 결국 자신의 원칙을 지키며 진정한 군인의 모습을 보여준 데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삼. 전쟁 중의 기적. 제이 차 세계대전 중 한 미국 군인이 전투 중에 총알이 그의 성경책에 맞아 목숨을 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 군인은 성경책을 항상 가슴 주머니에 넣고 다녔는데 그날도 마찬가지로 성경책이 그의 생명을 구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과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이야기 재밌게 감상하셨나요? 군인과 관련된 로또 번호는 십육 번입니다. 모두 행운 가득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